십이월 삼십일 마지막 거래가 종료되면서 이십사 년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일월 이일부터 이십오 년 증시가 개장하는데요. 이십사 년 국내 증시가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올해는 비교적 선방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십사 년 실적이 안 좋은 분들도 이제는 훌훌 털어버리고 이십오 년 미래를 향해 달려가는 것이 바로 성장하는 지름길입니다. 이십오 년의 기대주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파 컨덕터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최신 영상을 가장 빠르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종목입니다. 매년 연말은 무기 발주 및 계약 체결의 성수기입니다. 국방비의 경우 사업비가 연간 계획으로 집행되며 연말을 기해 잔여 국방비를 모두 소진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에 각국의 대형 무기 도입 사업 발주와 체결점은 연말에 대부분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게 볼 업종은 바로 방산업인데요. 그 중에서도 최근 수주잔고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바로 한화시스템입니다. 최근 한화시스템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로부터 팔백이십이억 규모의 이집트 케이 나인, 케이 일레븐 자동사격 통제장치, 씨투 장치, 물품 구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방위사업청으로부터 육천백이십이억 규모의 전술정보통신체계 티아이씨엔 사 차 양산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 밖에도 울산급 호위함 개발 수주도 계약 체결했고, 함정의 두뇌로 불리우는 전투체계 씨엠에스와 함께 이씨에스를 공급하며 독보적인 기술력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한화시스템의 삼 분기 수주잔고는 칠조 구천이백삼십육억 원입니다. 여기에 천마 피비엘 삼 차 계약과 한국항공우주산업과의 케이에프 이십일 최초 양산사업 육백십육억 원을 단순 합산하면 팔조 천구백이억 원입니다. 사 분기 수주를 합산하면 훨씬 더 증가합니다. 지난해 연말 기준 수주잔고 칠조 이천구백팔억과 비교하면 약 십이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또 방산 부문의 일환으로 위성사업 확대도 지속적으로 준비 중입니다. 소형 합성개구 레이더 에스에이알 위성이 대표적인데요. 한화시스템은 방산 전시회에 참가할 때 해당 국가의 유명 지역을 에스에이알 위성이 촬영한 모습을 공개하며 관심을 제고하기도 했습니다. 이십오 년에도 지상, 해상, 공중 방산 장비를 모두 수주할 수 있는 한화시스템을 방산업 최선호주로 판단합니다. 자, 이렇게 스테이지 원에서 횡보하다가 resistance 저항 구간을 돌파하면서 이렇게 강한 흐름을 보여줬던 한화시스템인데요. 바로 스테이지 사로 도입하면서 급격한 하락을 보여줬고 다시 횡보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하지만 강력한 하락 추세는 상승 이탈했죠. 자, 이런 부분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들어왔던 돈들이 전체 빠져나갔다고 보기는 어려운 상황이고요. 다시 한번 이십오 년의 모멘텀, 상승 모멘텀을 보여줄 수 있는 한화 시스템이라고 판단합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test handler 장비인 큐브 프로브의 상용화를 앞두고 기대감이 있는 종목입니다. 이 큐브 프로브는 전 세계적으로 상용화가 된 사례가 없는 독보적인 장비입니다. 자체 개발한 기술력을 집약한 결과물인데 이백오십육 개 칩을 동시에 테스트할 수 있는 뛰어난 성능으로 기존 장비 대비 검사 효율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인공지능, 빅데이터 등 고성능 컴퓨팅 시장의 성장과 함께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에이치비엠인데요. 테스트 장비 시장에서 독보적인 존재인 테크윙입니다. 테크윙의 큐브 프로브는 에이치비엠의 적층 구조에서 전기적 특성을 검사하는 데 최적화된 장비로 에이치비엠 전수조사를 위해 필수적인 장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테크윙은 test handler 장비를 메모리 반도체뿐만 아니라 비메모리 반도체로 확장 후 burn-in tester를 개발하면서 장비 영역을 점차 늘려나갔는데요. 내년에는 probe station도 출시할 예정입니다. 반도체 칩이나 보드 안의 작은 패드에 미세한 바늘을 접촉함으로써 칩의 전기적 특성을 확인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후공정이 왜 중요하냐면 철저한 테스트를 통해서 양품과 불량품을 구분하고 최대한 많은 양품을 확보하기 위해서 테스트 공정에 대한 의존도가 커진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추후에 신제품으로 점유율까지 확보하게 된다면 향후 다시 에이치비엠의 상승 모멘텀과 함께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스테이지 투 구간에서 강한 상승을 보여줬고요. 스테이지 쓰리를 건너뛰고 바로 하락한 후에 이렇게 스테이지 원 구간을 다시 보내고 있는 테크윙인데요. 이 저항 구간의 물량을 점진적으로 흡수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 모멘텀을 보여줄 수 있는 테크윙이라고 판단합니다. 십이월 삼십일일과 일월 일일 휴장일에 이어 이십오 년에는 휴일이 꽤 많은 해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좋은 책 한 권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광고 절대 아니고요. 우라카미 구니오의 주식시장 흐름 읽는 법이라는 책인데요. 우라카미 구니오는 크게 네 가지 장세로 시장을 구분했습니다. 금융장세, 실적장세, 역금융장세, 역실적장세입니다. 우리가 지금 어느 구간에 속해 있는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좋은 책을 통해서 고민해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이십오 년은 이십사 년보다 더 성장하는 한 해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이십사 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금융시장 초과수익 지휘자 알파 컨덕터였습니다.